안녕하십니까. 노피싱 노라이프 강대필입니다. 자, 오늘 10월 26일입니다. 26일 지금 업무를 끝내고, 자, 오늘은 혼자 독조를 할 생각으로 계산으로 오늘 출조합니다. 항상 멋진 그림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고기를 약 한 3개월 동안 제대로 된 고기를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올리지를 못했는데 요번에 한번 멋진 그림 한번 올릴 생각으로 약간 지금 기분이 좀 up됐습니다. 날씨도 좋고 이틀 전에 비도 많이 와서 약간의 오름수위 이런 분위기가 있으니까 내심 달려가서 자리 세팅하고 멋진 그림 한번 올리겠습니다. 파이팅! 자, 오늘 제가 낚시할 포인트입니다. 도착했고, 이제 낚싯대를 세팅하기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이 수심이 좀 많이 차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 자, 이쪽으로 해서 오늘 쫙 한번 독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제 10대를 세팅했습니다. 자, 맨 우측에 38대부터 해서 중앙으로 좀 긴데 해서, 자, 좌측에 40대까지 해서 10대를 세팅했습니다. 오늘 고기가 라이징도 좀 많고 지금 상태가 수심이 약 우측은 70에서 80, 그 다음에 좌측으로 갈수록 조금 깊어져서 한 90까지 나옵니다. 지금 이런 상태로 오늘 밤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KBS 라디오 건강 365 함께하고 계십니다. 생명을 살리는 귀한 생명 나눔이 장기 기증입니다. 사후 각막 등을 비롯해서 뇌사체 기증, 인체 조직 기증, 그리고 생존 신장 기증까지 다양한 형태의 기증으로 이어지는데요. 국내 장기 이식 대기자가 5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는 1991년 설립 이후 장기기증을 통한 생명 나눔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캠페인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 김동일 상임이사를 통해서 생명 나눔에 대한 얘기들 들어보겠습니다.
오.
상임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사님 반갑습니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 1991년에 설립했으니까 벌써 이게 생명 나눔 활동을 하신 지가 30년이 훌쩍 넘었네요.
네, 1991년 1월 21일에 설립이 됐고요.
오.
예.
설립하자마자 이틀 후인 1월 24일에 국내 최초로 남에게, 신병부지의 남에게 살아서 신장 하나를 설립자인 박진탁 목사님이 기증하면서 운동이 시작돼서 33년째를 맞고 있습니다.
오.
처음 설립했을 당시와 비교하면 이 장기 기증에 대한 인식이나 참여도 여러 많은 변화가 있었겠어요.
네, 좀 우스운 얘기인데요.
예.
운동 초기에는 노인정에서 어르신들이 그렇게 전화를 많이 하셨다고 해요.
아, 그래요.
예, 이유는 바둑 장기할 때 장기 있지 않습니까?
예.
장기를 우리 노인정에도 좀 기증을 해달라 하실
아하, 참 우스갯소리인데, 예, 예.
정도로 이제 장기 기증에 대한 인식조차 없었지만요.
그러셨군요. 예.
최근 정부에서 실시한 여론조사를 보니까요. 국민 대다수가 장기 기증에 대한 이해는 있으시고요. 또 특별히 3명 중에 한 2명꼴로 장기 기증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이제는 자신 있게 국민운동으로 된 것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사이에 이제 인식의 변화가 또 많이 생긴 거죠. 예.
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가 캠페인 비롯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주안점을 두는 거는 장기 기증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 이를테면 무섭고 두렵고 살아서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오해들 많이 있어서요. 인식 개선에 좀 초점을 둔 생명 존중 교육을 하고 있고요. 이 교육은 어린 학생들부터, 그러니까 초등학생부터 해서요. 저희가 복지관까지, 노인복지관까지 다양한 형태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학교와 거리에서 가두 캠페인을 통해서 장기기증에 대한 오해를 좀 불식시키는 활동들도 하고 있습니다.
아야. 아야.
특별히 장기기증 희망 등록.
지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우, 괴물입니다, 괴물. 사이즈 제발.
식이라면 세상의 모든 활동이 예술이라고 볼 수 있어서 예술의 가치를 외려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사유했던 사상가들의 주장을 몇 가지 살펴볼 텐데요. 예술의 정의에 대한 가장 오래된 주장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찾을 수 있는데요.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술은 현실의 모방이다. 그러니까 모든 예술이 현실에 있는 것을 모방한 데서 출발했다라는 관점인데요.
네.
가령 다빈치의 모나리자는 현실에 존재하는 여성을 모방한 거고요. 이중섭 화가의 황소라는 그림도 현실에 있는 소를 모방한 거죠. 물론 대상을 있는 그대로 모방한 게 아니라 예술가가 자기 나름대로 창조적으로 모방한 것, 이런 차이는 있긴 합니다.
네.
근데 이제 현대로 오면서 예술을 이와 다르게 주장하는 사람이 많아졌는데요. 예컨대 독일 철학자 하이데거는 예술작품의 근원이란 책에서 예술이 진리가 발생하는 하나의 탁월한 방식이라면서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네, 밤새 즐거운 낚시를 했습니다. 어제 10월 27일, 26일 일 끝나고 여기 괴산으로 달려와서 하룻밤 낚시를 했습니다. 약 한 두 달 동안 8월 달부터 제가 출조를 매주 다녔는데 고기를 사실 꽝을 많이 쳐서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영상도 올리지도 못했고 오늘은 조과가 좀 있습니다. 월척급하고 4자 두 마리를 좀 두수를 했는데 일단 보여주고 사이즈가 좋습니다. 일단 오늘 고기 보여드리고 방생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게 39.5입니다. 39.5. 새벽 1시에 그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옥수수 글루텐. 보이시죠? 39.5입니다. 빵이 장난이 아니죠? 빵이. 방생하겠습니다. 4자 돼서 5cm만 더 커서 만나자. 39.5. 다음은 제가 올해 들어서 4자를 잡았습니다.
자, 정확하게 4자입니다. 이게. 아, 조금 날씬하고 이게 4자입니다. 4자. 아주 그림 좋죠. 아, 이게 새벽 4시에 나왔습니다. 이것도 역시 옥수수 글루텐 이거 먹고 오이대에서 나왔습니다. 오이대. 약간 긴 데에서 4자. 딱 사이즈 40입니다. 오! 얼른 살려줘야 되겠습니다. 간만에 좋은 고기 두 마리 잡아서 하룻밤 즐거운 낚시를 했고, 한 마리 더 하려고 아침 지금 11시까지 해봤는데 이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겨울에 여러분들도 방한 준비 잘 하셔가지고 날씨가 좀 낮하고 밤이 온도 차이가 심하니까 방한 준비 잘 하셔가지고 따뜻하게 낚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즐거운 하루 마치겠습니다.